그, 어, 그래요?
응?
어?
화사 씨가 화사 씨가
아,
몰랐네?
아,
옆에서
기억이.
유재석 선배님이 이상형.
네.
아, 그래요?
오, 야.
네, 네.
어?
어.
아, 진짜?
제가 한 번도 <laughs> 같이 프로그램 하면서 말할 기회가 없었는데,
저랑 녹화를 많이 했는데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는데.
아니, 런닝맨에서도 얘기 안 했어요?
근데 막, 근데 런닝맨은 게임하느라 너무 바빠가지고, 네, 제가
네, 안 했어요. 아, 아, 그랬었구나.
어.
중, 어렸을 때 그 뭐지? 티비에서 그 메뚜기, 그 아예 <laughs> 거의 전체 메뚜기 거의 하셨, 엠씨 말고
네. 네. 제가 뭐 그 메뚜기는 오래, 뭐 지금도 뭐 가끔 하지만, 예, 그 당시는 이제 메뚜기 탈을.
옛날에 아예
예.
메뚜기 탕착장.
메뚜기
전신 메뚜기 때.
네.
청년처럼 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하셨는데 약간 개그 프로그램 안에 그때부터
어.
아, 아, 마이크 시험 중. 하나, 둘, 셋. 그걸 어떻게 기억을 하지?
네, 그거를 그때부터 봤었었고 그 뒤로 약간 중고등학교 때 약간 유일한 이상형.
와. 야.
<laughs> 네.
어. 아니, 근데 왜,
어, 굉장히 특이하다는 소리 들었을 텐데.
어, 어느 포인트에서 이렇게 유재석 씨한테 매력을 느낀 거예요?
예.
아니, 뭔가 이렇게 막 봤을 때 너무 성격이 너무 좋아 보이셔가지고
아.
아.
너무 되게 너그러우시고 다른 분들도 다 배려하시고 이런 게 너무 네.
아. 아, 그래서.
근데 보통 이제
아니 진짜 그 결혼 소식을 들으시고 되게 굉장히 기분이 착잡했다는 얘기가
오.
어, 그래요?
있었어요.
네, 그래서 네.
보통 배우나 아이돌들이 그런 일들이 많은데 유재석 씨 결혼 소식에
야, 너 이, 처음 듣네.
저는 그 당시 막 아이돌이나 이렇게 막 배우분들 중에 막 그렇게 좋아하는 분이 따로 없었거든요.
어.
그래서 기억나기로는 그때 싸이월드에 다이어리도 썼던 것 같아요.
어머머,
아
뭐라고 썼어요?
뭐라고 뭐라고?
진짜?
너무 뭔가 아쉽다는 그런 약간 <laughs>
진짜 팬이야.
아.
그러면서 행복하게 사시길 바란다는
어.
아.
그
아, 그래서.
어머.
약간 왠지 약간 마음이 이게 어 약간 그랬었어요.
어머. 고맙다.
그래서 너무 그랬는데
예? 예.
아니 그
아, 그렇죠.
아.
이후로는 아예 유재석 씨가 결혼하고 나서 난 더 이상 이상형은 없다.
네.
아, 바로 마음을 바로
어.
네.
청산.
접었었습니다.
아, 지금 이상형이 없어요, 그럼?
아니, 근데
네, 따로 이상형은 없어요.
그 학창 시절에 좀 그 가식적이란 얘기를 혹시 좀
어.
<laughs> 아니,
저 때문에 들은 적이 있다고요?
아, 네네.
어, 어떤?
대학교 이제 신입생 때 학생회장 오빠가 좀 센 오빠, 오빠였어요, 성격이.
어, 예, 근데요.
근데 이제 한 명씩 이제 신입생들을 불러서 인적사항 같은 거를 이렇게 막 정리를
아, 뭐, 뭐 해요?
어.
하시는데 가족은 어떻게 돼? 남친구 있어 없어? 막 이런 걸 하시다가
네.
음.
술은 아, 잘 모르겠습니다 하면서 너무 제가 그분이 원치 않은 너무 바른 대답만 했나
네.
아, 계속했어요.
봐요.
어.
네, 그, 아, 근데 그게 사실이니까 그렇게 막 대답을 하다가 자, 이상형은 어떻게 돼?
아. 하다가.
이러는데 아, 유재석 이랬더니 아, 얘 완전 가식적이네. 그래서 아니, 타이핑을 안 하시는
아, 너무하네, 저분들.
아니, 그 사람 웃기네.
거예요.
그 사람 웃기네.
하시는 거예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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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 뭐 그게 가식적인 거야?
어. 예.
그러니까 그래서 아, 저는 진짜 저
아니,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사람.
아, 나 참 어이가.
진짜 이상형입니다. 저 진짜 이상형 유재석이 이랬는데 아, 아
아, 저 사람 좋아 보이려고 좀 뭐.
<laughs>
진짜 바로 바로
아.
와, 나.
이렇게. 그래서
아, 근데 예전에 유재석 씨도 그랬거든요.
와.
어떤
예.
네.
여성분이 조세호 씨가 이상형이에요 했더니 갑자기 아우 토크 잘하시네요.
아 진짜 그래서 저 아,
예능감 쩌시네.
어, 토크를 잘해요. 그분 입장에서 야, 이분 참 토크를 잘하신다.
야, 이분 재미를 아시네.
<laughs> 아.
토크를 아시는구나. 제가 그랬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뒤로 한 학기 내내 엄청 괴롭힘 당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어.
네, 아예 약간 찍혀가지고 진짜 찍혔어요.
진짜요?
그래서 좀 많이 괴롭힘을.
그 정도로 못 믿을 일은 아닐 텐데 그렇게까지.
<laughs> 그래서 아,
예.
그 선배 웃긴 선배네.
네.
예? 강한나 씨도 또, 아, 그래요? 건축학개론의 수지 씨 역할을 맡을 뻔했어요.
오.
어 진짜?
아, 이게 제가 맡을 뻔한 건 아니고 감독님이랑 이제 그 미팅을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제가 아, 그런 근데 이제 대사를 막 해보는데 너무 매력 있는 거예요, 이 역할이.
어. 예.
되게 옛날 그런 걸 이제 모르고 이제 되게 김칫국을 마신 게 그래서 교수님께도 찾아가서 혹시 제가 이게 될지도 모르는데 <laughs> 만약에 그렇다면 잘 몰랐어요.
어, 아 아직 그 저 캐스팅 됐다고 얘기 안 했는데. 어, 어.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안 되긴 했는데
야, 근데 그 수지 씨가 물론 그 건축학개론에서 너무 잘했죠.
너무 잘했죠.
어, 최고였어요.
근데 한나 씨도 어우, 굉장히 또 보면 어, 역할이 또
어, 잘하셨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영화관에서 보고 아, 수지 씨가 해서 이게 진짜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아, 예.
아니 근데 뭐 이렇게 러브콜 받았던 것도 있지만 서러웠던 적도 있어요?
아, 네, 이제 이거는 회사에 들어간 다음에 이제 첫 작품을 찍기 전이었는데 어떤 방송사에서 이제 드라마 오디션을 몇 번 봤었어요, 거기서. 근데 어느 날 이제 연락이 와서 그 방송사의 캐스팅 디렉터님이 아, 그때 왔었던 그 몇십 명 중에 제가 제일 못생기고 촌스러워서 앞으로 이 드라마를 오디션 보러 오지 말라고, 이
네? 어?
그렇게 얘기를 해?
방송사에 안 왔으면 좋겠다고.
왜 이렇게 강하게 얘기해?
아, 왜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그게 너무 전 그 제가 원래 진짜 잘 안 우는 성격인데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했는데 너무 서러워서 막 울었던 게 그때 막 대본을 일곱 페이지, 여덟 페이지짜리를 막 열심히 외워서 준비해서 갔는데 외모 때문에 앞으로 오디션을 못 본다니까 너무 서러운 거예요.
하. 아니 그
너무 그 노력이 다 물거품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일국의 공주인 내가 내 손으로 독을 삼켰다고 누가 의심을 해. 잘 됐다. 그럼 여덟 시에 공연장 입구에서 봐. 늦으면 안 된다.
그 참 나쁜 사람들이네.
그거 참 나쁜 사람이죠.
네, 진짜로.
예. 아, 그런 얘기 들으면은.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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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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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